감사합니다. 귀한 교회 주셔서 우리 자녀들이 믿음 알고 자라게 하시고 이 아이들에게 또한 꿈과 비전을 주셔서 이렇게 단기 선교 훈련을 떠날 수 있는 환경과 여건들을 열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드디어 출국을 합니다. 우리 친구들 가는 걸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자, 하나, 둘, 셋!
말레이시아로 갑니다. 우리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릴게요. 정말 감사해요.
자, 효린도
잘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출발! 기대되고 기대됩니다. <laughs> 자, 아침을 맛있게 먹고 있는 친구들 맛있어요. 현진이와 승혁이 오늘 아침 맛있게 먹었습니까? 네. 자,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 일제, 밖에 풍경이 어떻습니까?
멋져요.
한번 볼까요? 이야, 한상춘 동민과 호비, 지우, 삼총사 재밌습니까? 윤선쌤과 예린이, 수지 오늘 아침 맛있게 드셨습니까? 즐거운 여행 되세요. 화이팅! 아침 맛있게 먹었습니까? 현아는 마냥 기분이 좋아 보이네. 자, 즐거운 여행 되세요. 홍콩 국제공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다섯 시간 쉬고 말레이시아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홍콩에 도착해서 나가고 있는 우리 친구들입니다. 지우 인터뷰 귀 안 아팠어요?
네, 귀 안 아팠어요.
아, 그래. 역시 지우. 사스무 홍콩 국제공항에 도착한 친구들. 자, 현진이하고 영준이의 멋진 기념사진. 하나, 둘, 셋. 친구들 안녕. 여기 어디야? 아, 목사님도 홍콩 처음 왔습니다. 오늘 우리 세 시까지 자, 홍콩 디즈니랜드에 방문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여기 오니까 어때요?
맛있는 점심시간 버거킹 햄버거를 먹고 있는 친구들 맛있나요? 햄버거 맛있습니까? 아주 먹음직하게 먹고 있는 햄버거 맛있게 한번 먹어보세요. 우와. 친구들 안녕. 햄버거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말레이시아 비행기를 타기 위해 움직이는 기차를 타고 움직이는 우리 친구들 모습입니다. 자, 드디어 말레이시아로 가는 비행기를 탑니다. 저 앞에 보이는 비행기가 우리 비행기예요. 자, 우리 탑승하기 위해 준비하는 친구들 평안한 여행길이 되길 바랍니다. 자, 드디어 비행기를 탑승하기, 탑승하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너무 좋아요. Very very good. 이야. 어, 또 올라가네요. 올라갑니다.
드디어 페낭 국제공항 도착했습니다. 출구로 나가는 친구들 모습입니다. 여기는 페낭 국제공항. 오늘 비가 많이 와서 착륙하기 어려웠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잘 도착해서 입구로 나가고 있습니다. 자, 공항에 도착해서 짐을 찾고 있는 우리 팀입니다. 자, 드디어 페낭 국제공항 도착해서 짐을 찾고 어, 선교사님을 만나서 숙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싱가포르에서 들어가고 반찬 안 주던가 봐. 또 선생님들하고 다니게 오늘 선교지에서 목사님이 이제 인도할 거예요. 목사님 얘기하는 대로 잘 따르고 알겠어요? 네. 잠시 기도하십시다. 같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직동 교회 믿음의 아들, 딸들 이번에 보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이 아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복음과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이 땅에 펼쳐지고 드러나기를 소원하여서 이렇게 보내신 줄 믿사옵나이다. 하나님 이렇게 잘 도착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준비하는 가운데 또 어려움도 있었고 힘든 일도 있었지만 이렇게 잘 준비하여 이렇게 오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게 팔 박 구 일 동안 다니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땅을 밟으며 중보의 기도를 하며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하나님, 우리가 앞으로 장성하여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섬길 것인가를 두고 깊은 생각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사람도 아픈 사람 없게 하여 주옵시고 모두 다 어려움이 있을 때도 서로 도우며 또 힘든 일이 있을 때도 짜증내지 않고 감사하게 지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